날씨 좋네. 비트 주세요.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내가 전해줄게 럭키, 그게 나의 럭키. 그래서 난 눈눈한 나 빠바바바바. 안녕하세요, 동행복권 유튜버 김성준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제 복장만 보셔도 아시겠죠? 이곳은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힙하기로 유명한 합정역에 나와 있는데요. 이 합정역에 우리 젊은이들에게 대박을 전해주는 가게가 있다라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바로 대박 복권 복권 판매점입니다. 지금 저랑 함께 그 대박 받으러 출발해 보시죠. Drop the beat. 붕치박치도 붕치도 박치도 붕치기 박치기 Follow me. 네, 저는 지금 대박 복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름부터가 뭔가 저도 대박이 날 것 같은 그런 이름의 대박 복권인데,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이름이 대박 복권이에요. 이름을 대박 복권이라고 지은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손님들도 대박이 나시고 저희 판매하는 사람도 대박이 났으면 해가지고.
아, 상부상조하자.
네, 네.
이제 손님도 대박이 나고 나도 대박이 나고 우리 모두 대박 나요 라는 의미로 대박 복권이라고 지어주셨다고 했는데, 왜 그 좋은 꿈을 꾸면은 대박이 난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해서 복권을 구매하러 많이 오잖아요.
네.
그럼 사장님은 혹시 좋은 꿈 꾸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저 일전에 한번 꾼 적이 있어요.
오, 어떤 좋은 꿈을?
비단뱀 무리가 제 앞에 나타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뱀이 저한테 몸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한 4마리까지는 이렇게 몸으로 감싸면서 들어오더라고요.
네. 오, 무섭겠다.
근데 이제 그러니까 꿈이지만 그것도 무서워가지고 4마리가 들어오고 나서 제가 이렇게 막 거부를 해서 도망친 기억이 있어요.
네. 아, 막 이렇게 오지 말라고.
네. 그리고 나서 좀 꿈이 이상해가지고 제가 복권을 샀는데
네. 네.
앞에서부터 4개가 연달아 맞더라고요.
웬일이야? 아니, 그 네 마리를 몸 안으로 받아들였는데 번호 4개가 맞았어요.
근데 그것도 앞에서 그러니까
아니, 두 마리만 더 받으시지. <laughs> 아, 어떡하면 좋아. 네 마리가 몸 안으로 들어왔더니 복권 번호 4개가 연속으로 맞으셨다고. 와, 이렇게 비단뱀 앞으로 무서워하지 않고 꿈에서 비단뱀이 나오면 엄청 좋아하실 수 있겠어요.
네, 예, 무조건 받아들여야죠.
아, <laughs> 이런 좋은 꿈을 또 꾸셨다고 합니다. 근데 특이한 게 있어요. 제가 가게 들어왔는데 우리 복권 판매점과 커피숍을 같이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가 인테리어도 너무 예쁜데 이렇게 커피숍과 복권 판매점을 같이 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원래 이제 커피숍을 원래 운영을 따로 하고 있었고, 이제 가족 중에 이제 몸도 아프시고 좀 힘들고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같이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우연찮게 접수를 하게 됐는데 당첨이 돼버린 거예요.
네네. 네. 네.
판매점 당첨이.
오, 와, 그럼 처음 접수하신 거에서 두 번째에서.
두 번째. 예.
오.
그래가지고 이것도 로또처럼 이제 행운이 따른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 근처에서 토요일 날 저희 로또를 구입하려고 하면은 없어요. 판매점이 진짜 없었거든요. 근데 합정역 바로 앞에 생겼어. 웬일이야. 주변 분들 반응이 너무 궁금해요.
그러니까 이 근처에 사신 분들이 복권방이 워낙 없다 보니까 저희 망원동이나 이 옆 동네까지 가셔야 됐었는데 생기다 보니까 다들 가까워서 좋다고, 그리고 좀 깨끗하니까 또 젊은 분들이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만약에 대박 복권을 오시려면요, 합정역 5번 출구로 오셔서 약 한 100m 정도만 앞으로 걸어오시면은 진짜 맛있는 커피와 함께 우리 복권을 구매할 수 있는 대박 복권이 있습니다.
5번 출구 100m. 네.
이 근처에는요, 젊은 분들이 우리 사장님 말씀처럼 많다 보니까 손님들도 주로 20대, 30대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또 복권을 구입함으로 인해서 복권 기금이 정말 좋은 데 쓰인다는 거를 알고 계시잖아요, 사장님.
네네네.
혹시 젊은 분들도 그런 내용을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생각보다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복권 사시면서 기부도 할 수 있는 걸 제가 혹시 물어보신 분들한테는 말씀도 드리고 있어요.
네, 방금 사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구입하는 복권은 복권 기금으로 조성이 되어서 좋은 곳에 쓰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대박 복권에 찾아주시는 손님들, 그리고 복권을 소소하게 구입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복권이 이제 아무래도 예전에는 나이 드신 분들도 많이 사시고 이제 그런 경향이 있으셨는데 젊은 분들도 뭐 다 같이 하셔가지고 소소하게 조그맣게 금액 넘지 않는 선에서 하셔서 한 주를 또 즐겁게 보내실 수 있는 희망으로, 그리고 들어오신 분들 모두 다 잘 되셔가지고 다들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젊음의 기운도 충전할 수 있고 뜻밖의 행운도 발견할 수 있는 합정역 대박 복권으로 놀러오세요.